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3일차, 셋째 주간 3일차 묵상 시간입니다. 본문 말씀은 동일하게 마태복음 2장 1절로 12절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큰 주제는 숨겨진 비밀 찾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많은 것들이 숨겨져 있죠. 하나님의 마음, 또 그 속에 흐르는 주님의 사랑, 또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도 많은 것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천국은 감추어진 보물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보물들을 찾아가기 위해서 그 키가 질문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1일차에서는 전체를 마음속에 그려보는 것이고, 2일차는 현장을 분석해서 현장 내용을 우리가 좀 더 마음에 담는 것이고, 3일차는 그 숨겨진 비밀, 숨겨진 보물들을 우리가 찾아내기 위한 묵상 시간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런 훈련을 이제 익숙하게 하면 모든 사물을 대할 때 왜 저것은 저랬을까? 만약에 이렇다면, 그래서 숨겨져 있는 많은 것들을 찾아내는 그런 과학적 사고를 가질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도 우리가 마태복음 2장 1절로 12절의 본문 말씀을 우리가 두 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으시면서 첫째 줄에 뭐가 있고 둘째 줄 뭐 있고 이런 식으로 기억해 두시면 또 공통된 점, 1절, 2절과 어떤 공통된 점이 있고 3절, 4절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 이런 특징들을 이렇게 찾아보시면 나중에 전체의 말씀의 내용이 우리 머릿속에 저장되는데 아주 큰 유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한번 다시 읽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자, 그러면은 3일차 숨겨진 비밀 찾기. 여기서는 이제 이유나 원인이나 어떤 그 동일한 법칙이나 상황이나 또 역설적인 이야기, 또 만약, 또 추론 이렇게 됐으면 어떻게 됐을까라는 것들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묵상입니다. 1번. 자, 만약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도 따라가지 않았다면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 동방 박사들은 이 별을 보고 그 별을 따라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한 여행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사람들이 그 별을 보고도 따라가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
여러 가지 많은 결과들이 예측될 수가 있죠. 네, 오늘 우리 어린이들과 이제 이 묵상을 하는데 한 아이가 이런 이야기를 대답을 했어요. 아마 지옥에 갔을 거예요. 예, 굉장히 아주 좋은 그런 답을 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만약에 동방박사들이 별을 보고도 따라가지 않았다면 우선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영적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었을 것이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행동입니다. 행동. 사람들이 이렇게 가보지 않은 길을 새로 가려고 하는 것에 굉장히 주저주저하죠. 그렇지만은 새로운 길을 도전해보지 않으면 항상 우리는 익숙한 내 현장에서 머물면서 항상 후회하게 되죠. 그래서 행동이 중요하다. 익숙함에서 새로운 도전으로 가야 된다 하는 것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동방박사들이 별을 만나게 된 것은 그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특별히 동방박사들이 이 메시아의 별, 예수님의 별을 만났다고 하는 것은 그들의 일생일대의 가장 위대한 성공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질 수 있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별이기 때문에 예수님 만나게 되고 구원받게 되고 그들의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경험을 하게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엇을 만나는가, 누구를 만나는가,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잘못된 사람을 만나서 쫓아갔다가는 인생이 망치게 되는 거고, 이 동방박사들은 감사하게도 가장 위대한 별, 메시아의 별을 만났고 그 별을 따라가는 용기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무엇을 만나는가, 누구를 만나는가 하는 것은 우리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자, 나의 삶에도 어떤 전환점이 있어 보았는가? 있었다면 그 원인은 무엇이었는가? 사실 동방박사들은 이 별을 보면서 인생에 완전히 새로운 전환점이 생기게 됐던 것이죠. 터닝 포인트가 생기게 된 겁니다. 저 역시 인생의 전환점이 됐던 경우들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 전환점의 핵심은 항상 주님을 만나는 일이었죠. 뭐 눈으로 이렇게 그분을 보는 건 아니지만 성령의 감동으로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가장 큰 전환점이었다면 1976년 1월 21일 날 성령 체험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확실하게 알게 되는 요 시점. 그리고 또 하나는 새벽에 동생을 위해 기도하다가 세계 선교를 향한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이것 때문에 교회도 개척하게 됐고 저희 인생에 완전히 새로운 전환점이 있게 됐던 거죠.
사실 동방박사들에게 이 별과의 만남은 그들의 인생에 완전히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런 전환점들을 우리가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과의 만남을 가질 수 있는 동기들을 만드는 것이 아주 중요한 일이 되겠죠. 두 번째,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물어봄으로 어떤 결과들이 오게 되었는가? 동방박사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유대인의 왕이 어디서 태어날 거냐, 이 질문을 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는 이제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그들 속에 들어있던 선지자들의 예언을 일깨우는 역할을 했다. 하나는 이제 이런 점이 있었고 같고요. 또 하나는 헤롯에게는 사실 동방박사들이 물어보는 것 때문에 나중에 2살 이하의 아이를 죽이는 이런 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밑에 이런 질문을 했어요. 만약에 그들이 사람에게 묻지 않고 하나님께 물었다면 어떻게 됐을까? 우리도 어떤 일들을 만날 때 항상 이렇게 사람에게 많이 물어보죠. 그러다 보면 실수할 경우도 많습니다. 내 생각대로 하다가도 실수할 경우도 많고, 그래서 가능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묻는 시간을 갖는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일단 이 사람들이, 동방박사들이 헤롯이나 그 성 사람들이 묻지 않았다면은, 예수님께, 하나님께 물었다면은 헤롯의 학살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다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어쨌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일을 만날 때 주님께 묻는 훈련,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할까요? 이럴 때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네. 자, 세 번째, 그들이 별을 따라가서 만나고 싶어 했던 분은 누구인가? 바로 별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죠. 그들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희생한 것들은 무엇이었을까? 사람은 뭔가 어떤 새로운 목표를 도전하려고 하다 보면 희생돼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도 시간을 희생해야 했고, 재물도 희생해야 했고, 또 자기들이 하던 일을 중단해야 되는 이런 희생도 따랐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이 별을 따라가는 게 과연 그만한 희생할 가치가 있는 거냐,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하죠. 이 사람들은 그 별을 따라가는 것이 그만한 가치를 느끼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일에 이만한 가치를 가지고 따라간다면 정말 행복한 크리스찬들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 자, 동방박사들이 이 먼 거리를 오면서 아무 대화 없이 왔을까? 아니면 어떤 대화들을 하고 왔을까?
오면서 어떤 일들을 또 경험하고 왔을까? 그리고 오다가 서로 갈등들은 없었을까? 오늘 우리 어린이들하고 묵상하는 가운데 재미있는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아이들이. 이 프로그램은 아이들도 할 수 있고 어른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분명히 서로 갈등, 다툼이 있었을 거다. 한 사람은 분명히 보고 온 사람도 있을 거고 한 사람은 안 보고 가자고 그러니까 온 사람도 있을 거다. 네, 아주 참 아이들이 명석한 분석들을 해서 많은 이야기들을 나눴고 우리에게는 어떤 갈등들이 있느냐 이런 문제들을 함께 다뤘습니다. 자, 아마도 이 사람들이 오면서 나눈 대화들 어떤 부분은 의심도 할 수 있었을 거고 중간에 별도 놓쳐버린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날짜가 많이 걸리는 거기 때문에. 그랬을 때 야, 이거 우리가 제대로 본 거야. 또 오다가 광야를 거치면서 뭐 모래바람 또 뭐 그런 여러 가지 뭐 환경의 어려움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이거 뭐 괜히 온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했을 거고, 한편에서는 다시 돌아가 보자, 돌아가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떠오르지 않았을까. 그러면서도 야, 그렇지만 이 모험은 반드시 성공할 거다. 그리고 큰 기대감을 가지고 목적지까지 결국 가자고 하는 이런 이제 대화들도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 묵상 자체가 이날은 숨겨진 것들을 좀 많이 생각을 해보는 묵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가정도 해보고 만약에 라는 것도 생각해보면서 보이지 않는 것들을 찾아내는 이런 훈련들을 우리가 하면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뒤에 우리에게도 믿음을 지키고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 힘든 일들이 생기고 갈등이 일어난다면 어떻게 하겠는가? 자, 예수님의 별을 우리도 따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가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생기죠. 갈등도 생깁니다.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떨어져 나가고 이탈하는 경우도 많죠. 재미있는 건 우리 어린이들에게 이 질문을 오늘 했는데 아이들이 다 죽기까지 우리는 따라갈 거다 이런 이야기를 다 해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래야 우리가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가지 않습니까? 라는 이야기들을 해요. 아이들의 신앙이 어른들보다 훨씬 더 때로는 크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자, 현재는 어떤 갈등을 겪고 있는가? 오늘 우리가 믿음을 지키면서 뭐 교회 가야 돼 말아야 돼, 사명 앞에서 해야 돼 말아야 돼 이런 갈등을 겪고 있다면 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별을 따라가면서 부딪히는 수많은 어려운 일들은 그만한 가치가 있는 일이다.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받는 고난은 장차올 영광과 비교하면 비교할 수 없다. 그래서 끝까지 우리가 갈등 속에서도 이기고 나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은 그리스도가 태어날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왜 찾아가지 않았을까?
자, 한 아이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믿음이 없어서요. 아, 정말 대단한 답 아닙니까? 믿음이 없어서요. 네. 알면서도 왜 안 갔을까? 믿음. 정말 아는 것과 행동하는 건 다르죠. 그동안 익숙해 있던 데서 벗어나기가 어려웠을 거고, 또 목적이 예수에게 있는 게 아니고 예수는 믿는데 예수님에게 목적이 있지 않으면 갈 필요가 없죠. 이들은 다 종교 지도자들이지만 중심이 예수님께 있지 않다면 오히려 귀찮은 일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신앙의 중심이 어떤 다른 부귀, 영화, 명예, 뭐 나의 편안함 이게 아니라 예수 이분에게 있어야 하는 것이죠. 자, 여섯 번째입니다. 이 사건 속에 들어있는 중요한 특징들은 무엇인가? 자, 여러 가지 많은 특징들이 있겠죠. 그렇지만은 좀 몇 가지 적어봤는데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보고 따라갈 것인가? 어떤 별을 보고 따라갈 것인가? 우리도 뭔가 다 따라가고 있는데 이 별 중에는 그야말로 쓸데없는 똥별도 있고 정말로 위대한 예수님의 별도 있습니다. 무엇을 보고 따라갈 것인가? 그 다음에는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은 다른 것이다. 열매는, 구원은 행하는 자가 얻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헤롯의 이 계략을 보면서 마귀의 계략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헤롯이 동방박사들에게 가서 자세히 알아보고 와서 알려달라고 하는 건 사실 가서 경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죽이려고 한 거죠. 마귀도 달콤한 것들을 이야기하지만 그 속에는 우리를 멸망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아주 무서운 계략이 들어있는 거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분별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정리하면서 느끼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이며 받은 은혜는 무엇인가? 여러분들은 오늘의 묵상을 통해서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또 주님의 마음 느끼는 것은 무엇입니까? 저는 인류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또 하나는 동방박사들에게 별을 보여주시고 또 중간에 다시 별을 나타나게 하시고 사람들에게 알게 하신 것은 하나님은 우리 모든 사람들이 이 메시아, 이 구세주를 꼭 알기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야 구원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자, 질문 2개 이상 만들어 보기. 자, 오늘도 우리가 이 질문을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처음에는 어렵지만 자꾸 만들어 보시면 이 능력도, 질문의 능력도 커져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질문할 줄 아는 능력을 커야 무엇을 하든지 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나는 지금 어떤 별을 따라가고 있는가?
가서 없어져 버릴 허망한 별인가? 영원히 빛날 별인가? 두 번째는 나는 별을 보고 따라가다가 혹시 지금 놓쳐버리고 어느 산골짜기에서 어느 사막에서 방황하고 있지는 않는가? 요 질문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우리가 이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동방박사들이 이 위대한 별을 보고 그 먼 거리를 여행했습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그 별의 주인공이신 주님을 만나는 그 시간까지 열심히 달려갔습니다. 아버지, 저희들도 예수 그리스도 이 위대한 별을 이 땅에서 만나게 하시고 이 별을 따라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어떤 일이 벌어져도 이 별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이 별을 따라가는 여행길에 낙오되거나 이탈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 우리 친척들, 이웃들 가운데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 다 돌아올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 역시 예수님 따라가는 이 여행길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이탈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를 지도하는 지도자들 위해 함께해 주시고 세계 곳곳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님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며 북한 땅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의 아픔 속에 주님 은혜 베푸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 베푸시고 머무는 현장마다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